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인생은 미완성을 부른 가수 이진관이고요. 요즘에는 트로트 영자만 보여요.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. 옆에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이 누구신지 자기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정으로 사는 누구라 그래야 되나?
아, 누구는요? 그대로 소개하시면 되죠.
일꾼입니다.
일꾼이에요? 사장님이세요?
아이, 그냥 일꾼이라 그래.
그냥 일꾼이다.
일꾼 사장님.
<laughs> 아, 정으로 사는 세상을이라는 음식점인데, 야, 정말 음식이 맛있어요.
일하는 뭐 그렇게 됐어요.
정갈하면서 너무너무 그 하나하나가 정말 정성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떻게 좀 요즘에 좀 장사가 잘 됩니까?
장사가 잘 될 리가 있어요. 그래도 저희는 손님이 많습니다.
음, 음.
꾸준하고 항상.
혹시 손님이 많은 이유가 뒤에 있는 저 그림, 그 그림 때문에 많은 거예요?
예.
지금 음식이 맛있어서 많은 거예요?
아, 그런,
저 뒤에 아주 그냥 낭근이라고 그러죠?
예, 예.
어, 어.
낭군도 그렇지만은 음식이 맛있고 깔끔하고 정성을 다해서 청결하게 맛있게 만듭니다.
음, 음, 음.
음식을.
예, 정말 그랬어요.
예, 신선하게.
정말 맛있고 아주 깔끔해서 정말 그 정갈한 그런 느낌에서 먹기 좋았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요. 잘 먹었고, 그 다음에 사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전, 서현, 현.
전, 서, 전서현 사장님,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.
예, 예, 예.
아무쪼록 정으로 사는 세상, 잘 되길 바라겠고,
윤한경, 응. 근데 갑자기 이렇게 오늘 또 너무 더워가지고 치장도 안 했는데 이거 <laughs> 사진에 잘 나올려나 모르겠어.
아, 이렇게, 저는 이렇게 해요. 그냥, 왜냐면 생뚱맞거든. 자, 그러면 정으로 사는 세상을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정으로 사는 세상, 화이팅!
정으로 사는 세상을 화이팅!
우!
그럼 이거.